윗글과 보기. 요 발문입니다. 첫 번째 발문 스타일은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었어. 이번엔 뭐냐면 두 번째 패턴. 윗글과 보기야. 패턴이 두 개야 지금. 요런 패턴이 있고요. 요런 패턴이 있는데, 자, 잘 들어. 발문도 중요해. 파이널 되면 이게 되게 중요해. 왜? 푸는 방식이 달라. 중요도가 윗글을 바탕으로 윗글이 중요하고 보기를 바탕으로 보기가 중요해. 얘는 몇 대 몇? 오 대 오. 어떻게 되냐? 자, 이거는 윗글이 있고요. 보기가 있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대비가 되는 거야. 이거는 지문과 보기 사이의 대비가 일어나는 거야. 이 말은 윗글이 틀릴 수도 있어. 지문이 끝판왕이고 무조건 옳고 그런 생각을 버려. 선생님, 그럼 지문이 족같을 수도 있다는 얘기인가요? 예. 어떻게 그럴 수 있죠? 널 평가해야 되니까요. 자, 이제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보자. 삼 번 문제 봐봐. 아주 좋은 문제야. 전통적인 금융정책이 이 문단에 나오고요. 전통적인 금융정책은 개별 은행만 잘 되면 돼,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게 나중에 시간이 흐른 다음에 바뀌죠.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미시 건전성뿐만 아니라 모두 갖춰야 된다? 거시 건전성도 갖춰야 된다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금융은 끝났어요. 해결이 됐어. 근데 통화정책은 정확하게 해결이 안 나옵니다. 그러면 보기의 첫 번째에서 갖다 주는 겁니다. 현실에서의 물결. 즉 지문의 첫 번째 문장의 전통적인 물결, 예제 삼 번의 보기의 현실에서 물결. 정확하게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여요? 이게 눈에 보여야 돼. 자, 그러면 이거는 뭐야? 전통적인 통화정책은 과열일 때가 있고 뭐일 때가 있어? 침체일 때가 있어. 이 과열일 때 어떻게 한다? 금리를 인상한다. 그죠? 그러면 대출이 감소되겠죠. 천만 원을 빌리는데 이자가 천만 원이야? 그럼 백 퍼센트거든? 안 빌려 씨발 이렇게 되겠지. 극단적으로 생각하면 돼. 대출이 이렇게 줄어들면 어떻게 돼요? 신용공급이 축소된다. 그럼 이게 축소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수요가 줄어. 그럼 어떻게 돼요? 경기가 진정된다. 이렇게 정리하라고. 그런데 마지막에 반면 경기가 침체되었을 때는 반대의 과정을 통해서 경기를 부양시키고자 한다. 반대 과정 정리 시작. 금리가 어떻게 돼요? 떨어져. 그럼 대출이 어떻게 되겠어? 여러분 일억 빌리는데 백 원이래. 단순하게 생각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천억만 좀. 그럼 신용공급 늘어나고, 그러면 뭐 내 돈은 아니지만 뚠뚠하게 많으니까 마라탕이라도 하나 사 먹겠죠. 수요는 증가한다. 그럼 경기도 어떻게 되는 거야? 활성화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안 된대잖아, 보기에서는. 현실에서는 꿈 같은 소리다. 현실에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이 새끼는 된다. 이건 안 된다. 비대칭적이란 말은 이거야. 그럼 봐. 전통은 뭐야? 대칭적이란 얘기야. 대칭적이란 말을 어디다 써놨어? 반대의 과정을 통해 부양시키고자 한다. 전통은 대칭이요. 현실은 비대칭입니다. 대칭, 비대칭. 이 새끼는 되는데 이 새끼는 안 돼. 어떤 플로우로 안 돼요? 자, 금리 인하, 대출 늘려, 신용공급 확대. 좋아. 하지만 수요로 안 간다. 자꾸 부동산이나 주식에다 투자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금? 그렇게 뭐 주식에다 투자하고 땅 사는데 투자하고, 그러면 얘네가 원했던 마라탕 안 먹잖아 지금. 수요를 진작시키는 게 포인트였는데 그럼 원하는 걸 이룰 수가 없다고. 오히려 버블이 생긴다는 얘기야. 근데 이게 포인트야. 지금부터 잘 들어. 경기 대응 완충자본제도라고 맨 마지막에 나오는 이 제도는 침체기 때 대출을 늘리는 거거든. 이게 무슨 끝판왕인 것처럼 기술돼 있잖아. 문제 해결처럼. 그래서 경기 대응 완충자본을 한다. 그래서 뭐 한대? 과열기 때 갖고 있다가 침체기 때 대출을 늘려준다고. 그럼 여기가 더 늘어나잖아. 더 빰빰빰빰. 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멈추진 않는다고. 이쪽으로 안 가. 수요로 여전히 안 간다고. 그러니까 삼 번 선지는 왜 안 돼? 도입이 필요해? No. 꼭 필요한 건 아니다가 되겠지. 이런 게 있을 경우에는 하면 안 되지, 알겠어? 만약에 그런 게 없다면 하는 게 좋지. 하지만 있다면 안 하는 게 좋지, 알겠어? 삼 번 꼭 필요한 건 아니다로 가야 돼, 알겠어? 답은 삼 번이야.